잘 놀다 갑니다. 에어컨. 밥 먹으러. 시나몬 롤. 네. 커피?
아이스 커피.
맛있겠다. 로스.
와이파이 하나 줘봐.
완전 탔어. 1일차 맞음. 이렇게 차고.
진짜 맛있다.
불이네.
어머.
파도가 너무 심해서 그러니까 냄새도 <laughs> 장난 아니고. 그래도 사람 많네. 저희는 날씨 좋을 때 다시 올게요. 와, 진짜 이렇게 되니까 안 예쁘구나. 장 보러 왔는데요. 마트는 정말 추우니까 겉옷을 꼭 챙기세요.
응? 뭐야?
이거 되게 비싸네.
잘 발가락 좋아요. 와우.
뭐 줄까? 언니 거랑 내 거랑 겹쳐야 돼.
잘 먹어놔야지. 가서 볼지.
그래. 그래도 국물 나왔어.
Welcome to the Queen Melissa.
아.
This switch for the lights. Lights up here and down here.
아.
And lights here and lights there and lights here. And there's two paddle boards right there.
오. 아, 오케이.
When you go in the water, I wear shoes. This is my friend.
<laughs>
<laughs> I just met him. Yeah. And if it's a problem, over here, you can just ask Spike. Stays here. And there's barbecue over there.
오케이. 이 숙소가 이렇게 독채예요. 여기 사장님이랑 계시고 여기가 저희 숙소인데 사진으로 봤을 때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엄청 알찬 것 같아. 1박에 50만 원이래요.
좀 놓고.
여기가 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쁘잖아. 다시 한번 보면 이거랑
불 다 켜라.
여기는 화장실.
컨셉이 있네.
그니까 좀 스펀지밥이 생각나는 곳이야. 좀 냉장고 보고 당황하긴 했는데 이것이 여기의 감성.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창문. 에어컨도 시원하고. 좋아. 너무 좋네. 내가 여기서 자야겠다. 다인아, 나 침대 여기 찜. 싫어. 뭘 같이 써? 침대가 이렇게 많은데.
나도 큰 거 쓰고 싶어.
싫어. 야, 따로 자는 게 더 편해, 다인아. 여기서 둘이 자면 좁아.
귀여워. 열어볼게. <laughs> 여기서 저기로 다이빙하러 갈 거예요. 다들 다이빙하고 있어가지고.
아빠 여기. <laughs> 여기를 배 타고 와버렸어요. 아빠가 밖에서 구워온 고기.
이거 만드니까 더 맛있어 보여.
내일 먹을 거 장 볼 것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장을 봤는데 정말 필요한 것들만 있었어요. 편의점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인 아주머니가 계셔서 뭔가 마음이 편해요. 지금이 9시 반인데 곧 마감할 시간이라고 하네요. 지금 벌써 3박째예요.
우리 벌써 여기로 와봤어? 당황스럽네.
오늘 뭐 딱히 계획은 없고
가인아, 간식 판다.
돌아다녀 보려고요.
이 나라 한. 저기에 뭐 먹을 것도 팔고. 와우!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물 뿌린 데도 없나?
이게 대박이다. 그러니까 대박이다. 완전 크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주문을 잘못해서 이게 큰 걸로 시켜버리긴 했는데 또 마침 햄버거도 원래 2개 시키려 했는데 햄버거 하나만 주문이 됐거든요. 그래서 양은 딱 괜찮았어요. 4명이 먹기에. 좀 많은 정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사진 찍어주셨어요.
아우, 아우. 오, 따가워. 네. 어깨가 따가워가지고 가방을 멜 수가 없어요. 따가워. 진짜 이걸 주다니. 너무 좋다.
세티만 전망대. 아, 여기야. 아야. 네, 올라가자고요? 내려오자마자 비가 오고 있어요.
응. 억수로 걷어.
아, 타이밍 대박. 저기 다들 막 뛰어오고 계세요.
잘 소리가. 잠깐만.
여기저기서 노래를 틀고 주말을 즐기고 있네요.
참치 포케.
네, 핫스파이시 스팸인데 빨개요. 이걸로 볶음밥 만들어 볼게요. 계란 스팸 볶음밥.
버터 녹였어?
네. 불닭 불기 전에 들어가야 되면 진짜 여기는 좋은 숙소인 것 같아요. 진짜 대박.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아침 숙소 view. 아, 진짜 대박이죠. 오늘은 날씨가 짱 좋아요. 아침까지 비바람 불었는데 지금은 아침 9시고 다이빙하러 가려고요. 이제 저희는 퇴실합니다. 마지막 인사하러 가고 있어요.
Bye, guys. Okay. Everything okay?
Yes.
Yes? You enjoy?
Good, good.
Right on. Good. Please come back again.
<laughs>
Okay.
Come back.
아, picture.
Sure.
아.
아, picture, picture.
이게 뭐야?
응. 오징어 맛 같아.
이걸 다 먹어야 그 회 같은 거를 해주신대요. 회 같은 게 아니라. 회 같대 진짜. 와.
Thank you.
아, 오케이. 아연이가 맛있다고.
자.
엄마 먼저.
음, 맛있어.
맛있어?
어울려. 어울리지?
응. 싹쓸이. 진짜 이건 인정이다. 이게 5달러 다 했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와, 색깔 대박.
나는 들어가서도 에메랄드 빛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좀 탁했어. 그랬어?
그러니까.
들어가 봐야 알아. 응, 그래도 후회는 없어 이제. 그래, 에메랄드 비치 밸리에 들어가 봤다는 그. 응, 저기서 다 사진 찍을 때 나는 자유형을 했다는 거야. 응. 체크인하러 왔어요. 아직 시간이 좀 안 되긴 했는데 여기도 예전에 잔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게 됐는데 첫날에 가든빌라에서 잤거든요. 첫날 가든빌라보다 가든빌라가 18만 원인데 여기는 3만 원 더 비싸다 그래서 여기가 더 바다랑 가까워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물놀이 하던 룩 그대로 이거 겉에 입고.
저기 저기다.
안녕안녕. 알루팡 비치 왔습니다.
아니에요. 여기 마타팡 비치예요.
마타팡 비치랍니다. 어머, 예뻐라. 비가 미스트처럼 오고 있어서 뭔가 또 신기하네요. 저기가 뽀얘. 여기 이제 스노클. 아, 엄마 시작했다. <laughs> 아빠는 벌써 저기 갔어요. 엄마 혼자 둥둥 시작. <laughs> 다들 열심히네요. 제가 아까 태닝을 했는데 제 태닝하는 궁딩이도 다들 구경했답니다.
아까 저희 자리가 여기였거든요. 근데 이 학생들이 훈련하러 하필 여기로 자리를 잡아가지고 제가 아까 저기에서 태닝 누워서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막 준비 운동하고 그래가지고 민망해서 저희는 자리를 저기 그네 있는 쪽으로 옮겨서 이따가 이제 갑니다. 자리를 잘 잡아야 하네요.
이곳의 장점이죠. 샤워할 수 있다는.
But 예쁘게 따라지 않아. 괌 프리미엄 아울렛 왔습니다. GPO. 일단 캘빈 클라인 살려고 했어가지고 어? 70% 세일이래. 살 거 없긴 해. 여기 로스에 왔습니다. 여기가 훨씬 크네요. 지금 보느라 정신이 없어서 잘 찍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 말고 꽃피고 그런 거 말고 아니야? 진짜 안 같은데? 응. 나 뭐라 안 했어.
밀크쉐이크는 왜 안 와?
짜자잔.
안 날아갖고 안 나오면 그만이고.
진짜 맛있겠다.
난 이 집이 좋네.
음. 대박.
아니 근데 가격이 엄청나.
와, 진짜 맛있다. 이 집이 괜찮은데? 그러니까 대박 맛있어. 난 여기가 1등. 내려도 잘 안 나는 소린데 계속 꺼진데. 노란자가 깨져버렸어. 오버쿠킹을 주문했어요.
오늘 $51 나왔고요. 진짜 최애 맛집입니다. 1등. 저희는 소화시킬 겸 ABC 스토어 구경도 하고 밤바다 보러 갈 거예요. 근데 별이 없네. 별 보고 싶어서 가는 건데. 아, 바람이 시원해요.
이건 캘빈 클라인 레깅스고, 그리고 이거는 로스에서 산 한 10,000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요것도 이거 가방 캘빈 클라인 가방.